자, 뉴스 한번 보실게요. 고령층 고용률 첫 70%대. 다시 말해서 지금 고령층 역시도 노동을 하지 않으면 먹고 살 수가 없는 시대가 됐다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저희가 자산을 불리는 방법에 대해서 치열하게 고민을 해야 될 필요가 있겠죠. 자, 안녕하세요. 만원으로 10억 벌기고요. 그 어떤 말보다도 확실한 수익 인증부터 바로 보여드리고 시작을 할게요. 제일 바로 먼저 어제 만원 10억 타점방에서 공유를 해드렸던 요 그래비티 하루 만에 지금 수익률 보이시죠? 20% 넘기고 있습니다. 폭등 나올 테니까 소액이라도 담아두시도록 이 만원 10억 타점방에서 분명하게 말씀드렸고요. 따라오신 분들 모두 축하드립니다. 고정 댓글에 만원 10억 타점방에서 이렇게 급등을 앞둔 코인들의 타점 전부 다 공유를 실시간으로 해드리고 있습니다. 당연히 100% 완전히 무료로 재능 기부하고 있는 거니까 돈 벌고 싶은 분들 언제든지 그냥 들어오시면 되고요. 구독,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짚어드릴 코인 포켓 네트워크인데요. 보시다시피 포켓 네트워크는 저도 이미 들고 있습니다. 꽤나 수익 중인데 계속해서 들고 가는 이유 뭘까요? 당연히 추가 상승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기 때문입니다. 핵심만 쉽게 짚어드릴게요. 일봉으로 지난 흐름 한번 보시면 제가 가로줄 이렇게 두 개 그어드린 구간 굉장히 두꺼운 매물대라는 걸 아실 수가 있습니다. 어떤 코인이든 이런 주요 구간에 위치를 해 있을 때 기회가 찾아오는 거고요. 지금 포켓 네트워크 23원 구간에 위치를 해 있는 첫 번째 매물대 구간 돌파를 한 상황입니다. 캔들 몸통째로 시원하게 뚫어졌죠. 원래 제가 첫 번째로 목표로 보던 구간인데 이 구간을 통째로 돌파에 성공한 거예요. 그럼 다음 구간은 어디냐? 차트를 크게 한번 보시면 상방으로 약 48원 이 구간 다음 저항대가 된다는 거 보이실 겁니다. 바로 이 구간까지를 보고 있는 거예요. 지금 포켓 네트워크 상승세를 막거나 방해할 만한 저항대가 이 전까지는 전혀 존재하지 않거든요. 현재 가격 기준으로 보면 자, 보이시죠? 과장 없이 두 배에 달하는 굉장히 큰 수익까지도 기대를 해볼 수가 있는 구간이라는 겁니다. 물론 이 23원대 매물대 깨지지 않고 지켜진다는 전제에서 말이에요. 실제로 지금 저 만원으로 10억 벌기가 실시간으로 인증해드리고 있는 이 자산도 방금 말씀드린 이 포켓 네트워크 같은 코인들만 단타를 쳐서 만든 돈입니다. 충분히 단타만으로도 큰 돈 벌 수 있다는 걸 저 만원 10억이 직접 인증을 해드리고 있고요. 고정 댓글에 만원 10억 타점방 무료 입장할 수 있는 링크 걸어놨으니까 저와 함께 수익 보고 싶은 분들 아니면 그냥 구경이라도 해보고 싶은 분들 언제든 들어와서 실력 확인해 보시면 되고요. 괜히 실력 인증도 못하면서 돈만 요구하는 이상한 거짓말하는 유튜버들한테 낚여서 돈 잃는 분들 제발 한 분도 없길 진심으로 바랄게요. 오늘 밤도 급등 타점 또 추가 공유를 해드릴 예정이니까 늦지 않게 들어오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저는 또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